어우, 씨. 나무를, 나무를 좀 제대로 놔봐요. 예. 됐죠? 예? 더, 더 가야 돼? 더 가야 돼요? 예? 이제 차 빼라고? 어떻게, 떠요? 예? 더 들어오라고? 거기 너무 있지 마요. 그쪽에 위험하니까.
어우.
약간 못
그 좀 틀어줘도 돼요. 이거 뭐 어떻게 여기를 톡 쳐줘?
이런 거 살짝 밀어볼까? 조금만 밀어.
여기를 좀 터, 쳐주라고?
이렇게 붙여. 이러면 빠지던데. 아니면 이러면 좀 당기라든가. 저, 저 아빠가 있잖아.
여기를
저기 소리.
고기를 살짝 당겨야 되겠다.
걸어가지고 당기는 거야.
예.
이렇게 틀어지면 자꾸 틀어진다고.
예.
별거 아닌 것 같고, 소리 털고 가면,
말을 크게 해야 돼. 안 들려. 뭐라 하는지.
서서 서서 가면 이게 자꾸 돌아다닌다고.
<laughs> 지게차 타면은 하나도 안 들려. 말을 크게 해요. 소리를 질러. 그냥 막 나한테 화를 내버려. 뭐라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려. 어, 고리에다가 묶어요. 에이. 여기 구멍하고 저기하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묶어. 그러면 내가 살짝 할 테니까. 두 개 걸어요, 두 개. 이렇게 밑으로 해가지고 넣으라고. 나와요, 거기 있지 마. 됐죠?
음, 이게 고장났어.
어, 그냥 편하니까 때문에 올라가는데
어, 기름, 거- 거기, 오, 이거를, 아, 아유, 이거, 잠깐만. 아, 근데 오일을 한번 줘볼까? 오일 줘봤어요?
안 주던데?
한번 내가 줘볼게. 아유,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. 아, 아 됐어. 네. 어. 아유. 그 사장님, 거기, 여기에, 아니요.
여기다 맸다니.
여기 위에 <laughs> 날 같은 거 하나 있잖아요.
응, 거기 내려놔.
내려놨어요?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. 어, 어.
바로 또 여기다 할 거야, 다이.
예? 아, 거기에다가 묶, 탄, 거기에다가 묶고, 요, 요거, 요거 잊어버리면 안 돼. 요거, 요거, 요거. 예. 여기다도 묶고, 여기 뒤에 판도 안 밀리게 해주고, 위에다도 한 두 개 정도 해주고.
여기다 내고, 위에, 위에 어떻게 매야 돼?
예.
위로?
위에는 그냥 양쪽으로 당겨 버리든지.
몰라.
예? 위에 날개 쪽으로 당겨 버려요.
일로?
위에, 아니, 그쪽으로, 그쪽보다, 그쪽, 그쪽으로 해도 되고, 저 위에 앞, 앞에 이마박에다가, 거기는 뒤통수고, 여기 이마박에, 예, 이마박에다가 이렇게 걸쳐가지고 당기라고.
여기다.
예, 그쪽에다가. 거기다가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당기라고요.
이씨, 뭐 쓰던데.
양쪽으로 해서 당겨도 되고, 뭐, 넘겨가, 넘겨가지고 해도 되고.
우선 여기, 여기다도 하고 또 요쪽에다도 해야 돼. 요쪽에다. 앞으로 처지지 않게.
밀리지 않게?
예. 딱 스톱을 딱 잡았을 때 뒷, 뒷공기가 밀리면 안 되니까 바닥이 이렇게 탁 여기 한번 잡아주는 것도 해야 되고, 저쪽 위에다도 걸쳐가지고 위에도 잡아주고 그러면 되지.
만만치 않은데, 이거.
아예 잘 묶으면은 이상 없어요, 이거.